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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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안녕하세요. 훈스게임의 어설픈 피에스피 게임 훑어보기 볼 사 편이죠. 사 편으로 이제 좀 늦게 돌아왔는데요. 이것저것 또 한다고 좀 늦었는데 한번 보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시리즈물 내 중간에 갓 오브 워가 하나 끼어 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태고의 달인하고 뼈보설 아카데미하고 갓 오브 워인데 갓 오브 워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갓 오브 워 피에스피로 나온 어, 첫 번째 건가? 아닌데, 아 이게 첫 번째 걸 거예요. 피에스피로 나온 어, 갓 오브 워 시리즈 중에 두 개 중에 이게 첫 번째 거, 거, 거일 거거든요. 그리고 고 이렇게 앞, 앞면은 이렇게 됐고, 크레토스가 뒷 등을 보이면서 이렇게 한 올림포스 쳐다보는 느낌이고, 뒤쪽에는 이렇게 이제 초점이 안 맞냐? 잠시만요. 이렇게 보시면 초점 좀 안 맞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열면은 이렇게 어, 유엠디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유엠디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유엠디를 뽑으면은 뒤에는 이렇게 그림이 크레토스가 초점이 안 맞죠? 계속 초점이 안 맞나 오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인쇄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뉴얼을 대충 보면 매뉴얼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 앞쪽은 이렇게 검은색 바탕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피에스피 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난이도나 뭐 이런 거 적혀 있고 그렇습니다. 난이도나 이런 거 적혀 있고요. 그럼 진짜 게임 화면, 메뉴 화면 그런 거 적혀 있고요. 이렇게 공격, 공격 동작 한번 그런 거 이제 상을 옮기게 되는 기능, 움직이게 되는 아, 액션 할 때 버튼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딱히 매뉴얼은 할 그런 게 없고요. 일러스트가 이렇게 좀 그려져 있다는 거 외에는 딱히 없습니다. 딱히 없고, 이렇게 해서 갓 오브 워 또 피에스피로 나온 게 있다. 두 개 중에서 한 첫 번째 거 고 이렇게 있다는 거 하고요. 그리고 어, 비포사로 제가 피에스피 게임, 피에스피로 한 게임 중에 제일 재밌게 했던 게임 중 하나거든. 좋아했던 시리즈고요. 비포사로 아카데미아 일 편인데 한글이고요. 이게 이인용으로 되고 한데 엄청 재밌게 했습니다. 피에스피로 할 때는 엄청 재밌게 했어요. 이게 이거를 어, 표지는 이렇게 돼 있고요. 뒤편은 이렇게 되어 있고 간단하게 미니게임처럼 전부 다 되어 있어서 한 대 가지고 두 대, 두 명이서 할 수도 있고 두, 두 대로 대전 모드도 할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렇고 어, 진엔딩을 보려면 숨겨진 메달 같은 것도 찾아야 되는데 첫 스테이지마다 숨겨진 메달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세 개를 다 모아야 되는 거 있기도 하고 한데 어쨌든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 열면 노란색 바탕에 이렇게 비포사로 아카데미아라고 적혀 있고 어, 그리고 여기 상당히 재밌습니다. 여기 매뉴얼은 또 사루들이 원숭이들이 있죠. 보시면 얘가 교장 스펙터라는 애고요. 또 학교 선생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렇습니다. 교장 선생님 말씀이라 해갖고 이렇게 저렇게 나와 있고요. 매뉴얼이 조금 재밌게 만들어 보려고 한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옆에 이렇게 말풍선 해가지고 이렇게 말도 나와 있고 그런 거 보면 좀 매뉴얼을 좀 재밌게 만들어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미니게임들은 상당히 재미있고 그렇습니다. 이 당시에 나왔던 게임들 간단하게 설, 설, 설명이 되어 있는 찌라시도 하나 있고요. 어, 피에스피를 광고하는 종이도 있고 이렇게 매뉴얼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세이브 하는 건 뭐 그런 거라든지 무슨 모드들 어, 이렇게 두 명이서 하는 모드, 여러 명이서 하는 모드 뭐 그런 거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는 비포사로 아카데미아 일 편이 이렇게 있고요. 제가 제일 좋아, 피에스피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임 중 하나인 비포사로 아카데미아 일 편. 이 편은 생각 외로 일 편보다 일 편 때문에 기대를 많이 했는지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 조금 덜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 편은 앞에, 앞에 이 편하고 좀 비슷한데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고요. 뒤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다 한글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거라서. 그리고 요 불, 그 유엠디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공, 긴급 공지라 해서 뭐 요런 팁 같은 것들이 적혀 있는 것 같아요. 적혀 있고, 그리고 요거는 기기에 연결해서 어 기기에 이렇게 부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요 보이죠? 이런 식으로 대충 부착해 가지고 이인용 한 대 가지고 이인용을 해라고 나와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래 돼 있는 뭐 가위바위보나 뭐 그런 거 할 때 서로 안 보도록 살짝 이런 장치를 해주는 거거든요. 거고, 그 요번에는 좀 카드 시스템 비슷하게 해서 뭐 그런 것들 좀 추가됐는데 일 편보다는 조금 못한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그래도 나름 재밌었고 재밌게 했고, 그래서 이 시리즈가 좀 끊, 명, 그게 끊겼다는 게, 시리즈가 이 일, 이 편에서 끝났다는 게 좀 아쉽고요. 다음 시리즈가 나왔으면 하는, 피에스피로도 나왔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이렇게 되어 있고, 혼자서 카드 배틀이라 카드 요번에는 시리즈는 어, 일 편 같은 경우는 아카데미아라 그래가지고 학교 수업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게임이 진행됐는데, 요 이 편에는 조금 그거하고는 다르게 카드로 하는 무언가가 또 있었던 것 같고요. 하여튼 재미는 있었습니다. 재미는 있었고 게임이 상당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예, 뒤에는 이렇게 가위바위보 하는 그런 것도 있고, 앞에는 카드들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매뉴얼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네, 이렇게 비포사로 아카데미아 투도 이렇게 봤고요. 어, 그리고 어, 태고의 달인 일 편 일본판이고요. 어, 요것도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 앞면은 이렇게 동동하고 있는 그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편, 아, 일 편 그 유엠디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엽서 같은 거 들어있죠. 들어있고, 매뉴얼은, 매뉴얼은 앞에 표지가 똑같죠. 똑같이 되어 있고, 어, 그다음에 매뉴얼을 보시면 이렇게 그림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요런 게임 설명이나 뭐 그런 것들 설명되어 있고, 그리고 캐릭터 나중에 보면 캐릭터 소개 같은 거 좀 있고요. 미니게임 대해서 설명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건 캐릭터 소개인 것 같아요. 이렇게 모드들, 게임 모드 같은 거 설명되어 있는 것 같고, 음, 캐릭터들, 등장하는 캐릭터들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clears throat> 태고의 달인 어, 또 봤고요. 피에스피 어, 게임 태고의 달인 투, 자, 보겠습니다. 태고의 달인 오타프로 투가 여기 있습니다. 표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는 또 이제 노래, 노래 들어있는 수록된 노래들, 음악들 이렇게 음, 리스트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유엠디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는 표지는 이렇게 똑같이 생겼고, 어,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모드들 하나 뭐 그런 거 조작 방법에 대해서 설명되어 있고, 그리고 뭐 이제 여러 가지 모드들에 대한 레벨이나 뭐 그런 것도 보는 거랑 그런 거 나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미니 게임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다른 모드들 이렇게 또 스토리 모드나 그런 비슷한 게 들어있는 것 같고요. 네, 그 밖에 뭐 점수 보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도 들어있는 것 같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그 뒤에는 또 캐릭터, 등장 캐릭터들 이렇게 또 설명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매뉴얼이 끝났고요. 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빠르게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이제 이게 계속 길어지다 보니까 길어지다 보니까 제가 이게 영상을 계속 너무 자세히 보여주려는 것도 있었고 요런 것들만 있다 하고 조금 빠르게 넘겨가 볼 생각입니다. 앞으로는 어, 영상을 이십 분 안쪽으로 어떻게든 맞춰보려고 하거든요. 최대한 이십 분을 안 넘겨보려고 하는데, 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빨리 하고, 어, 빨리 보여드리고 하고 싶은 마음도 있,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좀 짧게 하시는, 하는 게 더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래저래 해서 조금 빠르게 매뉴얼도 조금 옛날보다는 조금, 어, 빠른 게 보여드리도록 하거든요. 앞으로 피에스피, 어, 훑어보기 볼 이게 사인데 사일 건데, 어, 볼 오부터는 계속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보이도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여드려야 될 것들이 피에스피 보여드릴 것들 많아가지고 제 거 다 보여드리고 나면 저기 언박싱 보여드리라고 또 지원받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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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기 때문에 어, 피에스피 훑어보기는 한동안 계속 갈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볼 삼은, 아, 볼 사는 피에스피 훑어보기, 어설픈 피에스피 훑어보기는 이렇게 사는 이렇게 마치고요. 또 다른 제가 라이브나도 아시죠? 다른 라이브나 뭐 언박싱 사는 거 있으면 뭐 만들어서 올리고요. 또 컨텐츠 만들 게 있으면 만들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